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오늘은 부계정 세인트로 장신구 도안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캐로 다이아 옮기고 장신구 옮기고 했습니다. 그리고 장신구 도안 4개 정도 부족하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구매해서 확률 높여서 도전해보겠습니다. 아직 부계정은 밥그릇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하하. 전 굽지 말고 그냥 스킵하라고.
마이 개새끼!
맛있다.
장신구 도안 성공했네요. 허허. 인제 다이아 모아서 나겔링 재료들 모아서 제작해서 본캐로 옮겨가면 될 것 같네요. 그전까지 나겔링은 제작하면 세인트 계정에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아, 그렇다 하지말라는 저번에 세인트 계정으로 다이아로 옮겨서 이벤트 제작 확률업 가루가 있어서 장신구 도안 조각을 구매해서 장신구 도안 성공해서 재료만 모으면 나겔링을 만들 수 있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스킵하지 않게.
마이 개새끼!
뭐 아무튼 그래서 세인트 메인 쾌 밀고 모네 잡고 미결 나와서 본캐로 옮겨야 하니 재료값도 옮기고 해야 하니 미결 2개로 올려서 세인트 캐릭으로 다이아 가져와서 나켈링 재료 부족한 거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본캐 잠깐 보인 거 모습이 바뀐 거 같은데 뭐냐고. 이것도 차례차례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럼 그건 둘째 치고 다이아 어디서 수급했냐고요? 아니요, 패키지 구매했기 때문에 다이아가 있는 겁니다. 하하. 물론 패키지 구매한 것도 차례차례 업로드 됩니다. 그리고 장신구 도안 만드는 거랑 재료값 대강 1.9만 다이아 사용한 것 같네요. 그리고 시세가 2.8만 다이아 하니까 본계정 다이아 그 정도 모아서 나겔링 옮겨서 그때 spec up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제는 말할 수 있다. 나겔링 만들고 며칠 기분 좋았습니다. 왜냐 나중에 본계정으로 가져와서 전투력 올라갈 생각에 허. 물론 이발디에서 2강 만들고 세공석 해야 할 거 생각하면 살짝 어지럽긴 하지만 그럼 저의 첫 영웅 악세사리 바로 제작 눌러봅시다.
맛있다.
자, 그럼 나겔링 노강이지만 일단 세인트 계정에서 사용해주다가 나중에 본계정에 다이아 모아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나겔링 만든 걸로 끝이 아니 새로 나온 캐시 악세사리가 있어서 그것까지 강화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이벤트로 현재 주기 때문에 펜던트로 5개 받아서 멀티 강화로 시원하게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솔직히 3강 정도만 성공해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터지면 깔끔하게 아무것도 착용 못하고 나중에 다시 해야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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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아, 그렇다 하지 말라는 2강 5개 떠서 펜던트 3강 최소 2개 이상은 성공할 줄 알고 4강 도전할 생각을 하면서 flag를 세우고 있었던 것이다. 생방에서 괜찮은 척했지만 멘탈이 쪼개져서 중간에 멍 때리고 그랬다. 그러므로 좆됐다. 세공 처음부터 영웅 영웅 나와서 이거 뭐야 하면서 놀랐지만 옵션이 구데기였다. 그래도 공격력 1 빨리 떠서 그냥 사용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세인트 캐릭을 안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영원히 안하는 게 아니라 신섭에서 새롭게 실드메이든 키우면서 컨텐츠 즐겨볼 거라서 본계정 플러스 신서버 미미르7에 있는 계정만 켜서 한동안 방송하고 영상 만들고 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말없이 안 보이면 세인트 계정은 접으셨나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서 잠깐 세인트 계정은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면 신서버에서 무소과금 분들이 키울만한가 해보고 있고 서버 구도가 지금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섭에서 소소하게 스펙업하면서 수집 좀 해주고 리세마라도 해줄 예정입니다. 물론 신섭 리세마라 할 때 본계정도 같이 리세마라 해줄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